안녕하세요. 우리는 섬어타임입니다.
저는 햇빛 때문에 지금 하나도 보이지 않는 진짜 닉더입니다.
저는 지금 땀 많이 흘리고 있는 호주에서 온 그레이스라고 합니다.
저는 이번에 섬에서 처음 수영하게 된 미양입니다.
저는 너무 더워서 생각 없는 베트남에서 온 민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여러분 오늘 왜 여기 모이신지 아시나요?
게임 하러?
오늘은 미스터리 박스라는 게임을 시, 진행할 거예요.
네.
미스터리 박스는
아, 엄마야.
큐! 일! 아, 아, 정답!
뭐지?
그레이스 Abalone? Abalone?
아발로?
Abalone? 이렇게 크, 막 노란색 여기 가운데 놓고. 그냥 abalone 검색해줘요. 맞네.
지금 검색 맞아, 맞아.
맞아요?
맞아. 그레이스 정답.
아우!
어, 어, 미안해.
어, 미안해. 네? 진짜 징그럽다.
만지면 손이 아파.
어.
<laughs> 만지지 마. 더러워.
시작!
뭐야?
죽는다.
뭐야? 아우, 이거 so cute. 돈 같아. 아, 근데 looks like like a sheep of a sheep <laughs> of sheep.
민호, 방구? 뭐지? 피넛?
어, 정답!
I said.
아유.
결승전입니다. 여기서 우승자가 되신 분은 저희가 우도 특산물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을 선물로 드릴 거예요.
If you wanna go.
시작할게요. 하나, 둘, 셋!
민호. 멍게.
정답!
이걸 확 들어야겠어? 그냥 들, 든다?
So chic.
준비 시작!
옥비안. What is the name? 찾아주세요. 옥비안.
버트시 소라.
어, 정답.
아.
어, 저 이거, 저 이거 알고 있는데.
저도
제가 이거 쓸 수도 있어.
잘 선택하셨어요.
네네네. 비카의 정답은 너 이거 알아.
이겨! 딱 알아. Are you sure?
Yeah, we know you know.
뚜룬 뚜룬
뚜룬 뚜룬 뚜룬 뚜룬. You know.
아. 아, wait. 네가 아는 거. 내가 아는
표정은 짱이야, 짱.
뭐야, 이게. Oh, I don't know.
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맛있겠다.